안녕하세요.
어, 야, 야, 야.
오케이.
뒤에 나왔는데 조금씩 올라오는.
그냥 머리 아니면 되겠어.
예. 아, 알겠습니다. 가만 한 줄 더 보자.
이거 뭐다?
봉지가 왔나 봉지.
봉지 가져왔어.
찾았다.
오, 작은 거는 따지 말고.
한진이 벌레가 있어.
나중에 하고 여기 다 못 하놓으세요.
가지 따세요.
나중에 하세요.
깻잎 여기까지 난다. 어, 깻잎 저쪽에 깻잎 좀 많이 열렸네. 깻잎 많이 열렸네. 아, 나 알았구나. 그래, 이래서 그러더라. 안녕.
할게.
저쪽에서. 김치. 김치. 와기는 들고 있지?
형님.
왜 불러?
나는 이 농장을 지키는
오,
왜고요?
이 농장의
왜고요?
선생 자랑하지. 농장이
뭐냐?
고구마 줄기 딴다.
뭐냐?
고구마 줄기 딴다.
뭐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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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?
응.
뭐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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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
안녕하세요.
어?
뭐냐?
꿀벌한테 인사.
뭐냐? 형님 오세요. 뭐냐?
꿀벌한테 인사하는 거 꿀벌.
맛있지? 응. 초콜릿 맛이야? <laughs> 저건 왜 저렇게 웃겨?
맛있게 먹었어요.
응. 차에서 내려와 주세요. 차에서 내려와 주세요.
졌잖아. 아니 아니. 오, 할 거야.
잘한다.
하자 그럼. 자, 손 내밀어. 자, 안 내면 맞는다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오.
가위바위보.
아니, 바꾸면 안 돼. 바꾸면 안 돼요. 반칙이에요. 다시 가위바위보. 어, 묵는 사람 일로 와요. 자, 손 내밀어. 자, 빠는 빠는 사람 한 대씩 때려.
<laughs>
때려. 자.
누구야, 누구야?
오!
오!
아니, 나 때리지 말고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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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언제? 너무 세게 때리는 거 아이가? 야, 이거 너무 세게 때린다. 어?
여기다가 어, 뭘걸.
오! 셋.
많이.
아이고, 너, 너 죽었다, 이제. <laughs> 이제 지기만 지마, 이제 막.
자, 원재 일로 와. 안 내면 맞는다. 가위바위보.
지기만 져봐라, 이제.
다시 가까이 와. 안 보인다. 안 내면 맞는다. 가위바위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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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가위바위보. 자, 빠는 사람 일로 와.
<laughs> 다, 다 와, 일로.
바꿔. 김치찌.
<laughs> 빨리 와, 일로.
빠졌어.
자, 어.
자, 네 명, 네 명 일로 와.
누가
다섯 번 모아. 자,
누가 빠냈어?
어.
아, 이거 봐.
나 진짜 세게 때린다.
그래.
우리 거예요.
큰일 났지, 이제. 아, 이야. <laughs> 자, 이제 신경질 났지? <laughs> 자, 자, 언제, 언제, 어디 도망가지?
원재 일로 와.
<laughs> 언제.
다 뺐다.
때렸다. 자, 희규 씨 한 대씩 때려. 자, 자, 일로 와, 일로 와.
일로 와, 이리 와. 일로 와.
세게, 세게. 자, 자, 이거 한 대씩 때려.
일로 와,
어,
자,
해가 저기 나가.
어.
자, 때려.
이리 온. 이리 온.
자, 어,
이리 온.
<laughs> 사, 살살 맞나?
때려, 때려.
아니, 아픈데?
어? 어, 안 아프지?
응.
아이고.
아, 아니, 왜 둘이 때려요?
어, 니 두 대 때리면 안 된다.
자, 자,
한 대 때려야 되는데.
해가지고.
야, 희야 때리라, 한 장.
상현, 자, 때려. 어, 한 대만 때려.
어.
딱 한 대만. 자, 응.
하나, 둘.
자, 자, 손 내밀어요.
에이. 자, 성,
자, 희규 씨.
아, 왜
한 대만.
어, 한 대.
그렇지.
아,
한 대만. 자, 원재도, 자, 상현이 때리면 돼.
아이고.
안 할 거야.
아.
자, 이 상현이, 아니, 잠깐만.
이리 와.
어, 상현이. 때려. 어, 맞아.
오, 오.
아이고.
야, 이 이래 때리네.
오.
자, 자, 때려.
<laughs> 이야.
아. 아이고.
아이고.
잘했어.
자, 자, 야!
와, 누가 시기 때리는 것 같은데. <laughs>
자, 때려. 아니.
올라가세요, 전부. 차가 뒤로 가 있어요. 올라가세요. 어, 올라.
문 잠고 있대. 문 잠고 있대.
어이, 어이. 뭐가 쌌다고, 이제 여기, 여기 벌레 같은 거 이제 하나도 없어.
어, 어? 준비, 됐죠? 자, 고개 들고 숨 크게 쉬고, 어.
아,
근데 여기 어디까지 올라가야 돼?
숨을 크게 쉬세요. 공기 좋은 데 오면, 자, 호흡을 크게 합니다. 크게. 자, 원재는 니 혼자 가면 일단 차, 우리 놔두고 간대.
야, 종규야 막 날라다니네. <laughs> 어? 종규야가 막 날라다니네, 날라다녀.
다 뺐네.
아이고, 잘한다.
아이고, 아이고, 잘한다. 자, 할, 할, 할아버지, 할아버지 하는 거 따라하지 싶다.
혹시 거기 아니에요? 어, 그 혹시 거기가 군인들이 와서 훈련했던 거 아니에요?
어? 같이 가, 천천히 같이 가. 성준아, 옷 좀, 옷 좀 잡고 가라.
나 또 살려줘.
아, 살리줘라. 살려줘. <laughs> 살리줘라. 야, 좀 살리줘라, 좀.
여기, 여기 좀 뭐한데?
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
여기
야, 약하노. 성재 왜 약하노? 성재 뛰어. <laughs> 안 뛰어.
성준이, 원재 화이팅! 이규형 화이팅! 와, 상현이, 야, 국장 땡기잖아. 이야, <laughs> 견인 트럭이가. <laughs> Good!
레카차, 레카.
어. 자, 종규, 정빈이 빨리 와.
레카차, 레 레카차라고 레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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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준아, 저 원재 잡아라! 원재 잡아라! 성준이 뛰어! 뛰어, 뛰어, 뛰어! 원재 잡아! <laughs>
가보세요. 전부 일로 와보세요.
하지.
자, 자, 여기까지 있어.
걔 누구야?
요, 일로 다 오세요.
달려온지라.
자, 있어. 스톱. 자, 일로 와보세요. 자, 여기 저 있는 거 한번 누가 읽어볼래? 누가 읽어볼래? 큰 소리로 읽을 수 있는 사람. 성준이 큰 소리로 읽어봐.
북지장사
크게.
통, 통일신라 시대 사찰의 전형인 상타, 상, 땅탑 가람으로 팔공산에서 동화사와 더불어 삼국유사의 공산 지장사로
어? 야, 이거 다 들어봐.
너 기록 보자.
기록된 유서 깊은 사찰이다.
음.
원래 팔공산 지장사였으나 임진왜란 때 소실된 이후 복원하면서 대구 사람들이 가창의
음. 음.
야, 오늘 오줌 나오겠다.
지장사를 남지장사로,
화장실이 없어.
음.
이곳은 북지장사로 구분했던 것이 자연스럽게 사찰.
오케이. 오케이.
돼요. 쭉 가면 돼요. 응, 쭉 가면 돼요.
구경하러 왔습니다.
달마대사. 아, 달마대사.
알마도예요.
아.
달마대사.
예전에 이제 스님 중에 고성 달마대, 와, 막 웃는다 봐라. 그래, 이빨하고 눈하고 봐라. 막 웃는다.
아이고, 행복하다.
응, 맞지? 배풀뚝이. 맞지? 어. <laughs> 아니다.
어?
너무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. 어, 잘했어. 정민 잘했어. 일로 와.
아기 부처님.
느낌이 청학동 사장 같아요.
형님, 형님 어디에요?
여기는 북지장사입니다.
저거 찍어, 이거.
이, 이 차 좋은 거네.
자, 우리 여기 대웅전 쪽으로 돌아서 내려가자. <laughs>
어, 아니, 올라오세요. 자, 준규씨 화이팅! 오, 예.
형님, 형님,
김병이야, 집안에 붙어. 옆도 살아볼래? <laughs> 어? 혼자 안 살아?
상현이도 물 마셔. 물 마실 사람, 물 먹을 사람. 그래, 됐다. 어, 꼽아놓고. 그렇지. 됐다. 음.